안녕하십니까. 온 세상 모두가 맨정신으로 행복하길 바라는 주극플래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항상 오던 무인 카페인데 에어컨을 안 틀어줘서 덥습니다. <laughs> 그래서 손부채질을 해야 하는데 제가 오늘 방금 뭐 아주 멀리서 아들 문제로 사실 그것만으로 오신 건 아니고 서울대병원 들리시는 김에 찾아오신 뵙기로 해서 어머님을 만나 뵙고 왔는데요. 아, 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지만 뭐 짧은 시간도 아니고 여튼 대화를 나누면서 사실 영상을 찍으니까 제가 이렇게 밝게 이렇게 밝은 표정을 이루고 있는데 네, 좀 많이 처음 뵙자마자 놀랐던 거는 사실 통화 처음에 할 때는 분위기가 되게 많이 가라앉아 계셔가지고 사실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뵀는데 인상이 너무 좋으신 거야. 제가 하나같이 놀라운 거는 제가 이제 저를 찾아오시는 당사자뿐만 아니라 이제 부모님들도 찾아오시잖아요. 대부분이 이제 아버님보다는 어머님이 많으시고, 근데 인상들이 너무 좋으세요. 생각보다, 제 상상보다. 그래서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나 싶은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알코올 중독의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게 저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서 지냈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있어요, 분명히. 그런데 일단 제가 겪은 한에서는 저보다 열악한 환경에서 그랬던 분이 그렇게 비율이 높지 않아요. 매우 적어요. 매우. 100분에 한 분 될까 말까 해요. 그런데 그렇다면 도대체 왜 제가 봤을 땐 그런 거예요. 도대체 어떤 이유를 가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유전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술을 마시면은 결국엔 알코올 중독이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갑자기 급속도로 망가지는 데는 그 계기가 분명히 있어요. 그럼 어떤 환경적인 부분에서라던가 아니면 뭐 커다란 사건을 겪었다던가 뭐 그런 게 뭐 사업의 실패일 수도 있고 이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단순히 그냥 뭐 자신의 그 컨디션 난조가 계속 지속돼서 그러다 보니까는 계속 그거를 극복하지 못한 상태로 술을 마시다가 그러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케이스가 있는데, 보면은 좀 되게 많이 안타까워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삶을 살 수도 있고, 예, 그쵸? 술이 아니었어도 재밌는 건 너무나도 많은데, 일단 유전자 자체가 술에 민감한 거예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술보다 더 좋은 쾌락을 가져다주고 더 좋은 평안을 가져다주고 더 좋은 행복감을 이렇게 가져다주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술을 선택하는 거고, 그리고 가장 쉽고 빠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건데, 예, 솔직히 저는 제 자신을 판단할 때, 지나왔을 때 어쨌거나 어차피 어떤 식으로 자랐든지 간에 유전적인 결함 때문에 언젠가는 반드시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커다란 문제가 겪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분명히 저의 삶에 있어서의 문제는 분명히 제가 만들어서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타까운 게 그거였어요. 그 친구 같은 경우에 그 의뢰인분의 그 지인 되시는 그 친구 같은 경우는 되게 젊은 나이고, 그리고 들어보면은 뭔가 억울한 사연들은 있지만 상대적인 거잖아요. 억울한 거는 자기가 겪을 때는, 자기가 생각할 때 이게 너무 억울하고 자기한테는 이것만 나에게 받쳐줬었어도 나는 멀쩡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도대체 어떻게 풀어내야 할까. 그냥 어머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제가 겪었던 것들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님께서 <laughs> 되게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저를 찾아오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나면은 나는 그래도 좀 해볼만 하겠는데 하는 생각들을 가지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다 제가 들었을 때, 아, 이분 사는 게 훨씬 더 힘들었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할 수 있어도 이분들은 또 다르잖아요. 서로 겪은 게 다르다 보니까 이 사람이 했을 때 제가 살았던 게 더 힘들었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제가 살았던 건 별거 아니게 느끼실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야, 이게 어떻게 뭐, 사실 제일 답답한 게 사실상 이게 답이 없는, 지금 뾰족한 해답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 뭔가 이렇게 같이 지금 당사자는 우리가 그러고 있는지 자체를 몰라요. 모르는데 지금 또 톡이 왔네요. 저랑 연락하시는 분 중에 지금 입원 하겠다고 하는 분에게 톡이 왔는데, 네, 입원 잘 하시고, 예, 치료 기간 어떻게 잡으실지 모르겠는데 잘 받고 잘 쉬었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계속 대화를 나누면서 계속 이제 과거 이야기 돌아갔다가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왔다가 계속 이렇게 같은 이야기를 결국에 이제 반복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새로운 이야기들이 나오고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논의를 하다가 이제 그다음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고 헤어졌는데, 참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겪어본 경험에 의하면 이 경우가 좋아질 거라고 저는 장담할 수가 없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뭐다라고 딱 부러지게 뭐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자신도 없다. 괜찮으시겠느냐. 이게 괜찮다고 하시고, 다 이미 저보다 더 많이 이제 겪어보셨고 이제 알고 계시는 것도 많고 그랬으니까 이제 그랬는데, 같이 그 지내는 분들이 이분을 생각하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서 저는 사실 첫 번째 의뢰인한테는 아예 대놓고 그렇게 오래 알고 지낸 사이가 아니면 그냥 멀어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인데 생각해 보셨느냐, 괜찮겠느냐 계속 몇 번을 확인해 봤었거든요. 근데 사람 한번 살려보겠다는 의지를 해보시겠다는데 제가 거기서 또 뭐라고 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제가 그거를 계속 이제 지금 과정에 있잖아요. 저도 이겨나가는 과정이고 저와 함께 이겨나갈 사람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과 함께 아픔을 공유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하시겠다니까는 제가 뭐라고 그럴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어떻게 <laughs> 예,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러고 이렇게 됐는데, 아마 그 당사자분은 이 영상을 지금 뭐 어차피 한동안 못 보실 테니까 나중 되면은 아마 이 영상을 보실 정도쯤 됐으면은 왜 그런 얘기가 오갔는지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해가 되셔야만 치료가 돼요. <laughs> 예, 이걸 영상 시청하시는 저희 꾸준한 구독자분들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좀 그런데 사람 일이라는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때로는 정말로 아 이거는 진짜 이렇게 해서는 뭔가 아닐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냥 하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특히나 가족들이 연계돼 있고, 특히나 거기서 더 특히 내 자식이면은 그렇잖아요. <laughs> 자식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 버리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걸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고 가는 게, 아, 이게 그냥 인생살이 자체가 다 그렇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정말로 돈이 많으면 정말 더 좋아요. 돈이 많으면 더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돈이 없다고 해서, 뭐, 돈이 많으면 안 겪을 일들을 뭐 더 겪고 간다거나 그렇진 않다는 거. 다만, 돈이 많으면 조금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일을 돈이 없으면은 수월하게 해결하기 힘들다. 이 정도의 차이? 하지만 마음고생은 뭐 돈이 많으나 돈이 적으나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예, 그거 보시면 알아요.
겪을 수 있는 문제 수준이 돈이 많을 때는 더 커지고요. 돈이 적을 때 겪을 수 있는 문제 수준이 더 작아요. 아, 다른 건 있지. 질병. 질병 같은 경우에 돈이 없을 때 암이 걸린 거랑 돈이 있는데 암이 걸린 거랑은 완전 차원이 다르겠죠. 예, 그런 차이는 있는데, 여튼 제가 이제 예전 영상에서도 남겼지만 알코올 중독의 가장 최후에는 결국에 돈이 없어서, 예, 뭐 건강적인 부분이나 뭐 어떤 그런 것들을 채울 수가 없어서 결국 이제 혼자 남게 되고 종말로 가게 되는 그런 스토리들을 예전에도 얘기했었는데, 예, 돈은 무조건 있어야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술을 끊어야 하는 거고, 술을 끊으면 돈이 더 모이고, 예? 그게 이제 다들 알고 계시는 패턴이잖아요. 예, 좀 그런 것들 좀 사람들이 다 잘 알았으면 좋겠는데, 아, 참 그렇습니다. 오늘 뭐 어머님 뵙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돌아서 이렇게 오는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단계를 넘어서 어떤 그 당사자분이 이걸 저희가 왜 답답해했냐면 아예 본인의 문제 자체를 전혀 감을 못 잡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기가 그냥 술 마시면은 좀 문제가 있나 보다 정도만 생각을 하지, 술 때문에 제대로 된 걸 못하고 있다 그 정도만 알고 있지, 절대로 술을 마시면 안 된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그리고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전혀 어떤 치료나 뭐 그런 게 전혀 진전이 안 되는 상태인데, 그쵸. 예, 제가 지금 연락하고 있는 분 중에서도 그런 분이 계셔요. 몇 분 계신데, 아, 이게 참 사람 일이라는 게 뭔가 진짜 답이 있다면 그 답대로 갔으면 좋겠고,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만 따라갔으면 좋겠지만은, 사람들은 참 어릴 때부터 우리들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보면은 나쁜 것 먼저 배우고 나쁜 것에 먼저 빠지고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금 <laughs> 학생들이 들어오려다가 제가 이걸 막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laughs> 눈치를 보다가 나갔어. 미안한데. <laughs> 네, 그렇고요. 여기 조명이 되게 좋네요. 사실 오늘 되게 더워가지고 지금 얼굴이 땀으로 범벅된다면 새카매가지고 막 그런데 지금 처리가 잘 되고 있는데, 아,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이제 오늘 저녁에 나가겠지만 아마도 내일, 예, 제가 인터뷰했던 그 내용이 내일 오후 5시에 인생 탐구 생활이라는 채널에서 마소장님이 운영하시는 그 채널에서 이제 나올 예정인데, 예, 제가 이거 먼저 보내주시긴 편집본을 먼저 보내주셔가지고 봤는데 전 나름 막상 그때 떠들 때는 잘 떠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봤더니 뭐 제가 얼굴도 되게 못생겼고요. 제가 상상하는 것보다 말도 그냥 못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뭐 열심히 찍었으니까 예, 나오면은 좀 여러분들도 시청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예, 열심히 좀 사람들 더 열심히 만나고 제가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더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해가지고 좀 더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돈을 벌어야 되는데, 아, 진짜. <laughs> 여튼 오늘도 시시콜콜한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령이 없나 봐요.
결제.